지름길은 없다. 인생에 지름길은 없다라는 제목이에요. 여러분 다이빙 좋아하십니까? 다이빙. 사진 한 컷 여러분 보시죠. 아름답죠? 미국 텍사스주에 있는 다이빙 스팟입니다. 일단은 여러분 아름다워요. 깊이가 한 수심이 한 10m 정도이고 바닥으로부터 한 40m 이상의 여러 갈래의 물길이 있는 굉장히 신비로운 그런 다이빙 스팟입니다. 이게 아름답잖아요. 너무 보시기에도. 게다가 모험심을 자극하는 장소이다 보니까 많은 다이버들이 여기에 들어갔습니다. 그 중에 8명이 못 나왔어요. 위험하다라는 거죠. 이 다이빙 스팟의 이름이 굉장히 독특했습니다. 야곱의 우물이에요. 야곱의 우물, 야곱의 우물. 정확한 이름의 유래는 찾아봐도 잘 드러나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야곱이라는, 이제 야곱 시리즈를 좀 한동안 쭉 할 건데, 야곱이라는 인물을 입체적으로 설명해주는 네이밍 같아서 여러분에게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야곱이란 사람은 일단 탁 겉으로 보기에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사람들을 매료시킬 만한 여러 가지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하고 한번 대화하고 나면 가슴이 아마 뜨거워졌을 것 같아요. 그의 열정이 내 안에 옮겨 붙는 것 같고, 그의 분명한 인생의 어떤 목표의식, 게다가 영적이기까지 한 그 삶의 목표에 존경심마저 아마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그 속을 들여다보면 죽음 냄새가 나는 거예요. 즉 야곱은 여러분 두 얼굴의 사람입니다. 이걸 좀 기억하시면서 야곱을 쭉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야곱을 보면 무엇이 진짜 그의 모습인지 헷갈릴 때가 너무 많아요. 장자권 문제만 해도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가 그토록 갖기를 원했던 장자권, 아브라함과 이삭의 영적 계보를 잇는 그 씨를 통해 예수님이 오시는 동시에 두 배의 유산을 거머쥘 수 있는 권리였어요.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죠? 그녀의 신앙과 당찬 성품도 한몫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얼굴이 예뻤어요. 그것도 한몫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은 여러분 이중적인 사람입니다. 영적이고 거룩한가 싶다가도 은근히 세속적이고 이기적인 면모를 계속해서 보여줘요. 그렇다고 여러분 성경의 인물 중에 좋아하는 사람 누구예요? 이렇게 물을 때 야곱하면 어떠세요? 싫지 않아요. 은근히 친근합니다, 이 사람이. 요번에 준비하면서 교역자들한테 야곱 어떠냐 그랬더니 목사님 굉장히 그냥 친숙한 사람이다, 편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반대로 여러분 요셉 어때요? 요셉 존경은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 근데 가까이 하기엔 좀 뭔가 너무 먼 당신 같은 거죠. 넘사벽.
그런데 야곱하면 좀 만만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야곱을 통해 나를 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안도감이 드는 거죠. 아, 나만 이중적인 사람이 아니구나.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런 심리에 대해 김기현 목사님은 내 안에 야곱 DNA라는 책을 통해 이렇게 고백했어요. 읽어드립니다. 그러니까 나 역시 다르지 않다. 솔직하게 말해서 나는 야곱이다. 겉으로는 거룩하게 말하지만 이기적인 욕망을 숨기고 있다. 그 욕망을 쟁취하기 위해서라면 앞서가는 자가 누구든, 즉 그가 가족이든 교인이든 친구든 상관없이 얼마든지 속임수로 가로챌 수 있고, 그러고 싶고 그러지 못해서 혼자 씩씩거린다. 바로 그런 내가, 그리고 우리가 야곱이다. 제가 이 대목을 읽는데 손뼉을 쳤어요. 맞아. 이게 나지. 이게 우리지. 그래서 여러분, 부부가 결혼해서 함께 산다는 거, 자녀를 낳고 자녀에게 삶을 그대로 노출한다는 거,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한 공동체가 돼서 오랜 기간 서로 알아가며 산다는 거, 이거 용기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용기가 필요한 영역. 왜냐하면 우린 두 얼굴의 사람이거든요. 즉 가까이 하다 보면 나의 모순된 모습, 말하는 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그 모습, 이걸 상대가 목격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좀 거리가 있을 때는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아름답다, 좋은 사람이다, 좋아하고 존경할 텐데, 가까운 사람에게는 내가 그에게 내 곁을 허락했기 때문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나의 이중성들이 여러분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이번에 윤누리 목사라고 헬스 하면서 여러 중독자들, 삶이 무너진 사람들 선교하셨던, 이번에 교회를 개척하셨거든요. 그래서 초대받아서 가서 이제 기도해드리고 왔는데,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한국교회 큰 교회들에서 사랑받았던 분이어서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분들이 다 총출동을 하셨더라고요. 저는 설립 예배할 때 사실은 그냥 성도 몇 명하고 드린 게 다였거든요. 근데 가득 그 장소가 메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다르구나, 무게감이, 뭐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거기에 정성진 목사님이라고 한국교회 굉장히 인정받고 존경받는 분인데 이제 은퇴하셨어요. 근데 정성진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사석에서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본인을 만나면 큰 교회 목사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보니까 존경합니다, 뭐 목사님 만나뵈서 영광입니다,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대요. 그럼 본인이 꼭 하는 말이 있답니다. 우리 아내한테 그 말 해보라고. 우리 아내가 코웃음 칠 거라고. 사람 알고 보면 별거 아니라고. 무슨 나 같은 사람 만나는 게 영광이냐고. 결국 알게 되면 실망하게 될 거라고. 그래서 이분은 참 인생의 깊이가 있는 분이다, 참 정직한 분이다 라는 존경하는 마음이 제 안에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사람 가까이 보면 별거 없습니다. 존경을 잃어버릴 가능성 큽니다. 환상이 깨져버리는 거죠.
우리 여기 결혼하신 부부들 처음에 여러분 썸 탈 때 어떠셨어요? 환상을 가지고 얼마나 좋아하셨습니까? 막 생각만 해도 주님을 묵상하듯 그런 여러분 마음들이 있었. 지금은 어때요? 막 우습게 여기고 막 감사 없고. 저희 아내도 들어야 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이 위험성을 감수하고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는 게 가족이고 공동체더라고요. 서로 용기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용기에 고마워해야 돼요. 실망할 게 아니라 이 용기 내줌에 오히려 고마워해야 된다는 거죠. 이 용기가 없으면 사실 관계는 깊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좀 떨어져 있는 게 오히려 여러분 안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관계는 여러분 피상적입니다. 이런 관계 맺음을 통해서는 생명력을 얻을 수가 없고 서로의 기도에 응답이 돼줄 수 없습니다. 저는 한국교회 수많은 사람들이 왜 기도에 응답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가? 기도의 응답이 되어줄 사람들과 깊이 연결해서 살지 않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내가 그의 기도에 응답이 되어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내 삶을 고수하면서 그의 세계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여하튼 야곱을 통해 우리는 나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서론 시간입니다. 야곱의 특징 몇 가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곱은 인간 냄새 나는 사람입니다. 나쁜 의미에서 인간 냄새 나는 사람이에요. 그는 사랑하는 여자 라헬을 얻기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하는 순애보를 보였던 인물인 동시에 첫째 아내 레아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지독하게 냉담하게 반응해서 그녀와 자식들의 가슴을 멍들게 했던 남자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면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한테 굉장히 친절한데 어떤 사람한테 막 공격적으로 함부로 말하는 거예요. 여담이지만 제가 가끔 이제 청년들이 누군가 마음에 품으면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 남자애가 그 여자애가 지가 제일 싫어하는 애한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봐라. 결혼하면 그게 너한테 온다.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아, 오빠는 나한테는 너무 잘해주고 다른 사람들한테 카리스마가 있어. 그 카리스마가 너한테 가는 겁니다. 막 그걸 모르고 막 안타까운 거죠. 한편 야곱은 반항적인 사람입니다. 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얘기하고 싶은데, 기존의 질서를 인정하지 않아요. 순응하기보단 뒤엎으려고 하고 투쟁하려고 했던, 싸우려 했던 사람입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그랬죠. 형이 나가는데 발 뒤꿈치를 잡고 내가 먼저 나가겠다고 싸웠던 사람이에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내놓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 놓을 수 없어요. 씨름하고 덤볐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느 한 구석 고분고분한 면이 없는 피곤한 인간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여러분 밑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괴롭습니다. 이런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그런데 여러분, 우리라고 다르냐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야곱 준비하면서 그래서 되게 많이 양심의 가책도 느끼고 회개하는 시간을 보냈는데, 여러분, 권위라는 단어 자체를 혐오하고 부정하지 않습니까? 야곱이 형과 동생이라는 위계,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질서를 부정하고 전복시키려고 했듯이 이 시대 역시 우리 역시 어떻습니까? 권위와 질서를 끊임없이 전복시키려고 시도하고 노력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살면 정말 억압에서 해방되고 자유를 누릴까요? 나다운 삶을 살까요? 아주대학교 조선미 교수, 내년에 이분 섭외하려고 저희가 지금 올해부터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여튼 조금 마음을 움직인 것 같아요. 지방 안 온다고 그랬는데 이번에 한번 또 좀 마음이 바뀌신 것 같아서 다시 apply를 했습니다. 근데 이 조선미 교수가 친구 같은 부모는 없다라는 말을 유퀴즈에 나와서 했습니다. 제 나이 또래들을 좀 생각해 보니까 감정을 억압당한 세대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지금 부모님들 얼마나 좋아요. 뭐 지금 괜찮잖아요. 근데 저희 때만 해도 뭐 조금 잘못하면 하지 마. 네가 형이니까 네가 참아. 무슨 말대답이 이렇게 많아. 저 이 얘기를 제일 아버지한테 많이 들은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억울한 거죠. 그리고 마음에 맺힌 게 많은 거죠. 그로 인해서 시행착오로 인생을 살면서 많이 겪은 거예요. 마음속에 분노도 있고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부모 될 때 다짐했습니다. 나중에 내가 부모 되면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는 아빠가 될 거야. 친구 같은 부모가 될 거야. 그래서 아이가 잘못했을 때 어때요? 무작정 혼내기보다 마음을 읽어주잖아요. 아, 이음이가 형을 때리고 싶었구나. 문제는 마음을 읽어주는 꼭 해야 될 후작업을 안 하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애가 예배 때 떠들고 싶었구나. 마음을 읽어주는 건 좋아요. 꼰대가 되고 싶지 않고 권위주의자가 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친구 같은 부모가 되고 싶어서 마음이 약해져서 하여튼 우리는 후작업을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이는 잘못된 자기 확신에 빠집니다. 아, 화나면 때려도 되는구나. 내 마음 내키는 대로 행동해도 되는구나. 여러분, 아이가 잘못했을 때 1차적으로 마음을 읽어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반드시 네가 아무리 화가 나도 사람은 때리면 안 돼. 권위를 가지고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계속해서 알려줘야 됩니다. 자녀를 훈육하면서 두 가지를 알려줘야 된다고 조선미 교수가 얘기하더라고요. 싫어도 꼭 해야 되는 거, 이거 알려줘라. 하고 싶어도 참아야 하는 것, 이거 알려줘라. 그렇잖아요. 저희 이음이 요즘 밤마다 간식 먹고 싶어요. 간식 먹고 싶어요. 간식 먹고 싶어요. 그래도 참아야 된다. 알려줘야 되는 거죠.
이걸 집에서 잘 배워야 밖에 나갔을 때 사회생활을 원활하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이 자, 수업이다, 국어 시간이다, 책 펴요. 이 작업이 잘 돼 있으면 권위자가 말했으니까 어때요? 당연히 책 펴야지 하고 책을 펴고 이제 수업에 같이 집중을 합니다. 근데 마음만 읽어주고 권위에 순종하는 걸 못 배운 아이들은 어때요? 나는 지금 놀고 싶은데 왜 책을 펴야 돼? 그러면서 여러분 거기서 엇나가는 거죠, 계속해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사회 문제가 여기서 시작된 겁니다. 최근에 교육부 직원이 선생님께 보낸 편지가 꽤 화두가 됐었잖아요. 선생님들 가슴에 대못을 박기도 했었고, 내 아이는 왕의 DNA를 가졌으니, 왕의 DNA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네, 넘어가겠습니다. 철저히 편들어 달라. 하지마, 안돼와 같은 제지하는 말은 하지 마라. 비상식적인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중에서도 나는 가는 곳마다 상사하고 부딪힌다, 권위자하고 부딪힌다. 그럼 자신을 좀 여러분 점검해 봐야 돼요. 그들이 문제다라고 말하기 전에 내가 과연 건강하게 권위에 순종하는 사람인가, 내가 그렇게 훈련된 사람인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성경을 보니까 다윗도 이걸 자식들한테 못 가르쳤더라고요. 그 결과 다윗의 큰아들 성폭력자가 됐죠. 압살롬 쿠데타를 일으켜서 아버지를 반역하고 아버지가 도망가게 만들었고요. 넷째 아들 아도니야, 아버지의 왕권을 부정하고 지가 스스로 왕으로 옹립하기도 했습니다. 이 아도니야를 향한 다윗의 양육 태도를 성경이 이렇게 요약하더라고요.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해야 될, 섭섭해도 가르쳐줘야 될 것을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친구 같은 부모가 좋은 게 아니고요, 건강한 권위를 가진 부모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한편 야곱은요, 험악한 세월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바로왕 앞에서 자신의 인생을 반추하면서 회고하면서 얘기한 대목이죠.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나이가 한 해 두 해 들어가면서 야곱의 이 말에 공감이 되기는 합니다. 내 의도와 다르게 관계들이 틀어지는 걸 여러분 경험하지 않으십니까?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대부분 못 얻어요. 소중한 사람이 내 곁을 떠나는 아픔도 우리가 겪습니다. 그러나 그가 말한 험악한 세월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읽으면서 아, 인생은 원래 모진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KJV 성경을 보면 험악한 세월을 여러분 이블, 악하다라고 번역하고 있더라고요. 악하다. 왜 악하다고 표현했을까?
그가 좋은 것을 얻기 위해, 때로는 영적인 것을 얻기 위해 악한 방법을 사용했거든요. 악한 방법을. 그래서 성경을 번역하면서 의도적으로 이 단어를 사용한 거예요. 여러분, 즉 그가 겪은 고통은 스스로 자초한 부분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그는 아버지와 형을 속이는 방법을 사용해서 장자권을 얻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죠? 아버지의 노여움을 샀습니다. 형은 자신을 죽이겠다고 증오하게 됐고요. 늘 자기 편이 되어주었던 그 엄마 생이별하죠. 갑작스럽게 엄마가 너 빨리 외삼촌 집으로 가, 도망가야 돼, 아니면 형이 죽일지도 몰라. 20년 뒤에 다시 고향에 돌아왔을 때 어떻게 됐죠? 엄마 리브가는 이미 세상을 떠나고 죽고 없었어요. 그러니까 생이별이 완전한 영원한 이별이 돼버린 거죠. 게다가 사기라면 야곱보다 한 수 위인 외삼촌 라반에게 속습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허송세월을 보내요. 착취당했어요. 하나님이 그를 위해 일하실 때를 기다렸더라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일들을 처리했더라면 이런 일은 겪지 않아도 됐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즉 그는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험악한 세월을, 악한 세월을 보냈던 겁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원하는 때와 결과물들을 당겨보라고 했기 때문에 험악하게 살았다라는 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실 야곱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말씀이죠? 그의 어머니 리브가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이 메시지를 엄마로부터 들은 후부터 그는 장자권에 대해서 눈을 돌렸을 거고, 아, 하나님이 나를 더 크게 하시는구나, 그걸 믿었어요. 하나님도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참고 기다렸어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처리해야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 인생이 고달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라고 다릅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때까지 참아 기다려야 된다는 걸 알아요. 그러나 문제는 우리 편에서 볼 때 하나님이 너무 느긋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다리다 지쳐서 어느 순간 내가 하겠다고 나서게 될 때가 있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살면, 제가 어떻게 이걸 좀 표현할까 생각을 하다가 고깃집 가서 여러분 고기 굽잖아요. 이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야죠, 여러분. 이게 맛있지. 그게 아니고 아우 배고파, 그래서 아직 덜 익은 걸 여러분 계속 입속으로 넣어보십시오. 생각만큼 맛도 없을 뿐더러 기생충이 우리 안에서 이제 활동하게 되는 통로를 열어주게 되지 않습니까? 인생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노릇노릇 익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그거 제일 잘 아시거든요. 고깃집 가면 주인이 제일 잘 알아요. 그래서 고기는 주인이 구워줘야지 진짜 최고입니다. 하나님이 아신다고요, 인생의 굽기 정도는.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내 빠른 방법, 절차를 무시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느리지만 완전한 방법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좀 이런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사람이 목적이 좋으면 수단은 좀 악해도 좋은 의도로 하는 거니까 별 문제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저지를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2019년 대학 입시 비리로 형을 선고받았던 배우 로리 로닌이 법정에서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너무나도 잘못된 결정이었습니다. 저는 대학 입학 과정에서 우리 딸들에게 불공정한 이점을 주는 계획에 동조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 직감을 무시하고 윤리적 나침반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이들을 사랑해서 그렇게 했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딸들의 능력과 성취를 훼손하고 깎아내렸을 뿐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생의 지름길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축복할 계획을 분명히 가지고 계셨어요. 그가 기다렸다면 틀림없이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을 겁니다. 그럼 그의 관계들은 이렇게 깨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토록 많은 시행착오와 고통 속에 험악한 세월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지 않아도 됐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야곱과 리브가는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지 못했던 거예요. 자, 이런 야곱을 하나님이 뭐라고 정의하셨을까 성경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러다 발견한 게 이사야 41장 14절이에요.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하나님 뭐라고 야곱을 부르세요? 버러지 같은 야곱, 버러지 같은 야곱. 처음에 이 대목을 읽었을 때 들었던 생각은, 그래, 야곱은 이런 말을 들어도 싼 놈이야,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을 분석하다 보니까 이 말은 야곱을 경멸하거나 폄하하는 의도의 말이 아니더라고요. 야곱, 넌 진짜 버러지 같은 놈이야. 이건 사단의 메시지입니다. 이 메시지는 자기 혐오와 경멸, 우리를 쓰러뜨리고 우리를 넘어뜨리죠. 지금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는 버러지의 하나님이다. 자기 얘기하시는, 나는 버러지의 하나님이다. 나는 버러지를 사랑하는 버러지의 하나님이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정을 캐치해내야 합니다. 어떻게 온 우주의 통치자 창조주가 자신을 향해 나는 버러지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자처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합니다. 저라면 좀 더 괜찮은 존재를 찾아서 그의 하나님이다 라고 저는 자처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프로야구 1군에도 들지 못한 육성 선수로 뛰면서 3천만 원 연봉 받는 선수의 팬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최근에 LA 다저스와 10년, 이거 세기도 어려워요.
9,247억 원에 계약한 오타니의 팬이라고 여러분 자처하시겠습니까? 누구 팬 하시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오타니가 아니라 육성선수, 아니 버러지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의 그 수많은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가 끝까지 살 수 있었던 비결은요, 그의 인생을 마칠 수 있었던 비결은 그의 열정이나 그의 끈기나 그의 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받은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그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솔직히 정말 야곱이 그 싸움에서 이겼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그냥 져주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이겼다, 너 이스라엘이다. 이거 여러분 은혜입니다. 은혜. 심지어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려고 버러지의 하나님 정도가 아니라 자신이 버러지가 되셨음을 성경을 통해 최근에 발견했습니다. 시편 22편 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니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이 얘기를 한 분이 제가 주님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렇지, 누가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1절 여러분 읽어주시죠. 1절 읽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이 고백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버러지의 하나님 정도가 아니라 자신이 버러지가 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감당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너무 고통스러워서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기 은혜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님조차 십자가에서 자신을 버러지라고 생각하셨는데, 그리고 자신은 버러지의 하나님이라는 것들을 기쁘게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버러지가 안 되고 싶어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 다른 사람을 자꾸 버러지로 보는 거죠, 우리의 시선이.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은 세리, 흔히 얘기하는 몸 파는 여자들, 버러지만도 못하게 취급했습니다. 죄인들, 너희들 우리 가까이도 오면 안 돼. 버러지같이 여겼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근데 2000년 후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살고 있다고 하는 우리는 어때요? 다른 이를 향해서 버러지로 생각하는 거예요. 상종 못할 사람, 저 사람 수준 이하야. 우리가 그런 시선으로 누군가를 바라보며 살고 있는 모습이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보이더라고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서 회개가 터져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내가 버러지인데, 그런 나를 하나님이, 난 버러지의 하나님이야, 날 사랑하셨는데, 내가 은혜 받은 자인데 다른 이를 향해서 나는 은혜의 시선으로 다가가고 있지 못하더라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야곱에 대해서 쭉 앞으로 공부하게 될 터인데, 야곱이 아니라 내가 보였으면 좋겠고요. 그 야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넘어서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재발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내가 야곱입니다.